안녕하십니까. 더 바이블 투어 3 6 5 투어 가이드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말씀의 대열에 학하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본문에서는 12지파 지휘관들이 드린 봉헌 예물이 아주 길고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비슷비슷한 목록에 반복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예물 하나하나 그들이 드린 정성 하나하나를 결코 잊지 않고 기록하셨습니다. 우리의 작은 성김을 성불처럼 밝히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의 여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할 말씀은 민수기 7장 8장 말씀입니다. 그럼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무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그 모든 기구와 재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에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술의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술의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들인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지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지임대로 수레 둘과 소네 마리를 주었고 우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술의 넷과 소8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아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닥이었더라 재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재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재단 앞에 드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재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소의 세 갤로 130세 갤무게의 음반 하나와 70세 갤무게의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건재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수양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수염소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나탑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이사갈의 지휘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가 드린 헌물도 성소의 세결로 130세길 무게의 금반 하나와 70세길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 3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재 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라 이는 수아의아들느다엘의 헌물이었더라. 셋째 날에는 스불론 자손의 지휘관 헬론의아들 엘리아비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갤로1 3십세갤 무게의 금반 하나와 7십세갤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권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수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헌물이었더라. 넷째 날에는 르우벤 자손의 지위가 수대월의 아들 엘리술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증반 하나와 7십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방을 채웠고 또번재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수뎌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소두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뎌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라. 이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의 헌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심온 자손의 지휘관, 수리삿대의 아들, 술루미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결로 1 3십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십세겔 무게의 은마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일년 된 어린 수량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수렴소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렴소 다섯 마리와 일년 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라 이는 수리사 때의 아들 술루미엘의 헌물이었더라 여섯째 날에는 가짜 선의 지위가 두외의 아들 엘리아삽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 갤로 130세 갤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 갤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음 가루를 채웠고 또 13세 갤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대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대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수뎀 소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뎀 다섯 마리와 수뎀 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뎀 다섯 마리라 이는 두엘의 아들 엘리야삽의 헌물이었더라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 암뮤세 아들 엘리사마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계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마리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1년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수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소두 마리와 수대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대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안미우세 아들 엘리사마의 헌물이었더라. 여덟째 날에는 문하세 자손의 지휘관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1 3 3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 갤 무게의 은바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갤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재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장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장한 마리이며, 속죄재물로 수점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양 다섯 마리라 이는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이었더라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 기드온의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 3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대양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대양 한 마리이며, 독재재물로 수렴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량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량 다섯 마리라 이는 기드온이의 아들 아비단의 헌물이었더라 열째 날에는 단자손의 지휘관 암미사트의 아들 아이에셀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1 3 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죄재물로 수렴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소두 마리와 수댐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댐 다섯 마리라. 미는 암미사 때의 아들 아이에셀의 헌물이었더라. 열한째 날에는 아셀 자손의 지휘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 갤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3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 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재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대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수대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수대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수대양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대양 다섯 마리라 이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의 헌물이었더라 열두째 날에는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 에난의 아들 아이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 갤로 1 3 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 3세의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개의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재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수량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수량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수뎀소 한 마리이며 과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수장 다섯 마리와 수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수장 다섯 마리라. 이는 애난의 아들, 아이라의 헌물이었더라. 이는 곧 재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들인 바 재단의 봉헌물이라. 은쟁반이 열둘이요, 은바리가 열둘이요, 등그릇이 열둘리니 은쟁반은 각각 130세겔 무게요. 은발이는 각각 70세겔 무게라. 성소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2400세겔이요. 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1 2리니 성소의 세겔로 각각 1 3세겔 무게라. 그 그릇의 금이 모두 120세겔이요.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가 12마리요. 수량이 12마리요. 1년 된 어린 수량이 12마리요. 그 소재물이며, 속재재물로 수뎌소가 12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수소가 24마리요. 수량이 60마리요. 수뎌소가 60마리요. 1년 된 어린 수량이 60마리라. 이는 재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림바, 재단의봉헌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때 증거계 위 속지서 위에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빛추게 할지니라 하심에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 꼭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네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수송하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온 가루를 그소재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외에 너는 또수송아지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가져오고 내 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내 위인을 여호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레위인으로 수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내가 그 하나는 속죄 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회위인을 구별하라. 그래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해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림받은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께서 레위 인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레위인에게 행하였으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하게 한 후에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봉사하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게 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위는 이같이 할 지니 곧 25세 이상으로는 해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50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의 형제와 함께 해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 지니라. 아멘. 오늘의 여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지휘관들의 정성어린 헌물들, 그리고 성소를 밝히는 등불과 레위인의 정결 예식을 보았습니다. 7장 마지막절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것처럼 우리의 헌신과 준비가 끝나는 곳에는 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친밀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일상에서 들여지는 작은 정성들이 하나님과 깊이 대화하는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일은 민수기 9장에서 11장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주님의 비단에서 평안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